좌측부터 편안하게 한번 손을 좌측 이렇게 맞습니다. 네, 엄지손가락을 들어주셨습니다. 시선은 좌측부터 화이팅! 네, 엄지손가락으로요. 네, 시선은.
기쁘죠. 아무래도 같이 작업을 한번 했었던, 그것도 또 아주 좋은 관계의 스승과 제자. 그때 제 욕심 중에 하나가 어떤 뭐 좋은 선생님상. 저는 제 인생에서 존경하는 선생님을 못 뵀어요. 근데 많은 사람들 부러운 점의 하나가 존경하는 스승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들 만나면 진짜 부러웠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그래서 재훈이랑 만났었고요. 그 다음에 가졌던 생각은 아버지와 아들, 특히 한국, 대한민국에서 장남과 아버지, 이 이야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네, 우리 대한민국에서 장남과 아버지와 장남, 아버지와 아들, 이 얘기는 별로 다뤄진 소재가 아니고요. 근데 그 이야기만큼 담아낼 수 있는 폭이 넓은 그런 이야기도 없는 듯 싶다. 개인적으로 꼭 해보고 싶다 했는데, 영조와 사도세자 이 두 사람은 뭐 아버지와 아들을 정말 어떻게 그려내느냐에 따라서 그 아버지와 아들이랑 그 소재를 어떻게 멋진 주제로 승화할 수 있는 그런 두 사람의 이야기, 뭐 이런 게서 너무 욕심이 많았고요. 그래서 이번에 재훈이랑 또 이렇게 입대하기 전에 만났다가 입대한 후에 만났는데, 저는 뭐 시간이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금방 나오네요, 요새. 하하, 얘가 들으면 섭섭하겠지만 <laughs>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. 하여튼 또 같은 작업 이렇게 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. 네.